뭐? 아이폰 보험료를 전액 지불해준다고?
유알모에서는 그게 현실이 됩니다.
자급제는 국룰!
유알모가 안녕하세요, 뼈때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뼈때리뷰입니다. 왜 이렇게 오늘 얌전해?
아, 약간 기를 지금 모으고 있어요.
네?
한껏 자랑하고 싶어서.
뭐를요 또?
자, 기다려봐요.
설마 미니?
샀잖아, 드디어. 13 미니 샀잖아.
네.
오늘은 이제 저번에 갤럭시를 리뷰를 했기 때문에 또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폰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네.
저는 미니를 개인적으로 구매를 했고 프로도 공수를 해왔습니다.
몰라, 궁금해, 빨리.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3 프로 모델이 되겠습니다.
근데 색깔이 이쁘다. 나 또 그레이 되게 좋아하잖아.
요게 Sierra Blue 그런 거 같네요.
예쁘다. 메탈 그레이 느낌? 예쁘다.
이거는 색깔 이름이 미드나잇거든요. 자정의 밤하늘을 보면 이 색이다.
이 색이야.
그래서 지금은 막 화이트, 블랙 이런 색깔이 다 없어졌고 화이트는 Starlight라고 해서 컬러가 좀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카메라 섬이 더 커졌습니다.
맞아.
기존에 12 쓰셨던 분들 지금 쓰면 이게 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아, 나 이 소리 되게 싫어하고 나 이런 거 되게 알지.
<laughs> 예.
이런 소리가 각 맞춰야 되는 타입인데.
카메라 스펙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었어요.
어떤 업그레이드 했었어요?
일단 시네마틱 모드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눈을 날려. 그러다가 돌아봐. 그러면 나를 날려. 이걸 소프트웨어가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게 애플이 광고에서 썼던 방식을 그대로 쓸 거예요.
오케이.
자, 오케이. 이렇게 보다가 이제 카메라를 아예 돌아봐 주세요.
안녕.
야, 절로 가네. 다시 봐봐.
무슨 일이야? 안녕.
오, 바로 와. 이거 지가 알아서 인식을 한다는 거거든.
우와!
핵심은 이 시네마틱 모드가 일반 13에도 들어갔어요.
응? 소름 돋았어. 타로 아줌마가 나 뭐 맞췄을 때보다 더 소름 돋았어.
<laughs> 마지막으로 좀 짚어주고 싶은 게 배터리 타임이 많이 늘었습니다. 12 미니랑 13 미니랑 비교하면 배터리 타임이 1시간 한 10몇 분 늘었어요.
<gasps>
프로랑 프로 맥스는 더 늘어서 엄청난 장점이 되겠죠.
우와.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이폰이 이런 메이저 업그레이드들이 있었다.
그니까. 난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 너가 되게 덜렁거리고 허당이잖아. 핸드폰 너 막 깨지고 이러면 어쩌려고 보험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안 알아봤어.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좀 고민인 게 혹시 떨궈서 깨지면 어떡하지?
그니까. 라고.
이런 게 지금 해결되는 자급제 폰케어 요금제가 지금 출시가 된 거예요.
자급제 폰케어?
요금제를 가입하시는 분들은 폰케어 보험을 들 수 있어요.
응. 아, 그래요? 딥하게 내용이 좀 궁금하긴 하다.
네, 요금제를 좀 자세히 봐야 될 게 자급제 폰케어 프리덤, 요게 지금 33,990원에 나와 있는데 데이터가 11기가 주어지고 데일리 2기가를 채워줍니다.
네.
데일리 2기가를 다 썼다. 조금 천천한 속도로 그냥 계속 쭉 주는 개념인 거고요.
그치.
7기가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16,700원이에요.
너무 저렴한 거 아니야?
가성비? 그런 느낌이, 가성비 같은 느낌이.
가성비.
7기가를 주고 그걸 다 썼어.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느린 속도로 계속 쓸 수 있게. 따뜻해지는.
이거는 교준이랑 나랑 선택하는 게 똑같을 것 같아.
저도 자급제폰케어 프리덤 당연히 쓸 거고, 스마트폰을 와이파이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7기가 크게 걱정할 일이 있을까 싶긴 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보험을 좀 알아보자면 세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또 나뉘어져 있어.
이게
120, 90, 30 보상 범위가 120까지냐 90까지냐 30까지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드폰 출고가에 따라서 이게 들 수 있느냐 없느냐가 나뉘는데 90만 원이 초과되는 아이폰을 사셨다. 신종 아이폰은 전부 다 해당입니다. 그러면 120을 들 수 있어요. 아이폰 파손보험 30 같은 경우에는 분실은 지원해주지 않고요. 하지만 출고가와 관계없이 누구나 들 수 있는 아이폰 전용 보험 상품이 되겠습니다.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5,900원, 4,700원, 2,000원. 그래서 한 번 파손됐을 때 보상 한도가 40만 원, 35만 원, 30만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의 희망 유알모는 자기 부담금이 손해액의 30%, 그 다음에 120, 90 이 두 가지 모델은 36개월까지 보장이 되는 모델이고요.
길다.
파손보험 30 같은 경우에는 24개월까지.
지금 자급제폰케어 새롭게 가입하시는 분들 24개월 동안 자기부담금 있지 않습니까? 이 30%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포인트로 payback을 해드립니다. 대신 이제 종합형 등 파손, 분실도 되는 그런 것들을 원하는 경우에는 6개월 정도 이렇게 포인트 payback이. 그럼 나는 뭘 써야 되지? 이제 이런 고민을 하실 텐데 내가 거의 파손할 일도 없는 거 알고 있어.
맞아.
플러스 알파로 쓰실 분들은 파손보험 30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맞아.
그리고 피치 못할 사정이 언젠간 꼭 생기는 사람들,
교주님 같은 스타일.
그때를 대비하는 마음이잖아요. 이런 성향 차이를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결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알모부터 먼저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제 비교 대조를 해봐야겠죠. 일단 애플 케어 플러스라는 거 들 수 있어요.
아이폰 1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17만 9천 원이고요. 프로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24만 2천 원. 그다음에 분실은 절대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만약에 파손되었다 이런 경우에는 부품을 바꿔주는 뭐 그런 개념이 되겠고요. 요거를 월 이용료로 환산을 하면 7,458원 혹은 1,083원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게 제조사의 보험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타 통신사는 어떻냐? SKT로 갈게요.
순서대로 갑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올케어 플러스 2i 고급 일반 파손 9,300원, 7,300원, 5,800원. 까먹으셨을까봐 다시 말씀드리지만 유알모 파손 전용 요금제 월 2,000원입니다.
Oh my God.
메커니즘은 비슷해요. 분실, 파손 다 되는 거, 그 다음에 파손만 되는 저가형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시스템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기존의 보험 방식을 아직 유지하고 있는 유알모와 새로운 모델을 내놓은 SKT를 단적으로 비교를 하면 얘는 파손은 무조건 3번 지원해준다는 거고 돈은 들어가지만 유알모 같은 경우에는 횟수가 없어요. 최고 보상 범위 한도까지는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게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SKT보다 혜택이 절대 떨어질 일은 없어. 냉정하게. 근데 가격도 싸. 근데 payback도 해줘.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그러면 조합 마무리를 해보자면 이제 자급제 폰케어 프리덤의 파손 30 payback 받으면서 오케이.
네. 난 딱 그거.
그러고 저는 자급제 폰케어 프리덤의 분실 파손 120 물려서 마음 넉넉하게 쓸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자급제폰이 너무나 좋은 거는 알려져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급제폰을 구매하지 않은 분들은 뭔가요?
일단 결론 딱 먼저 내드리자면 모르시는 겁니다.
좀 제발 좀 말해줘. 아?
모르면 고민할 수 있죠. 근데 똑같은 거 아는데 알뜰폰을 선택을 안 한다는 굳이 왜 그러시는가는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제 주변에도 드디어 자급제 유알모 요 시리즈들이 늘고 있어요.
네.
자급제가 몇 회야? 그럼 자급제를 산대. 뭐 어디 있을까? 이러면 유알모 가. 이러면 이제 그럼 가요.
<laughs>
그럼 간 애들한테 이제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아 이제 나는 여기 좀 정착할 것 같다.
<gasps> 왜 정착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지?
혜택도 많고 그 돈 쓰는 게 합리적으로 가니까 만족도가 높은 거야. 좋은 거야.
아니 근데 진짜 그도 그럴 게 우리 20대 분들이 인터뷰도 했고 30대 분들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마다 이 지속을 계속 할 거라는 그 눈의 확신이 이게 찐이었거든.
내가 나서서 남들한테 추천해 주는 거거든. 주변에서 지금 반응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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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오늘 뼈때리뷰에서는 굉장히 세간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아이폰13 시리즈, 아이폰 13 미니와 아이폰 13 프로 이렇게 직접 들고 와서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 요거와 지금 찰떡궁합으로 새롭게 나온 또 요금제와 보험 관련해서 또 말씀을 드렸는데,
네. 난 진짜 오늘도 역시나 느낀 거는 이 자급제폰은 유알모가 국룰이다.
절대 알뜰폰이라고 해서 보험이 없는 게 아니다.
아니다.
어찌 보면 기존 통신 3사보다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 뼈때리뷰는 좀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요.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 안녕!